말씀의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네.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시편 127편 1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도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 아무리 성곽을 높이 견고하게 쌓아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냥 속절없이 뚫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시황제가 나라를 지키겠다며 만리에 걸쳐서 성을 쌓습니다. 그 유명한 만리장성. 근데 여러분, 역사 속에서 이 만리장성은 수없이 뚫렸대요. 안 뚫릴 것 같았는데 왜 뚫렸냐면 문지기가 적들에게 뇌물을 받고 문을 그냥 <laughs> 열어줘 갖고 적군이 그냥 만리장성 쌓아놓으면 뭐예요, 여러분. 그냥 뚫려버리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스가랴 2장에는 세 번째 환상인 측량줄을 잡고 있는 사람의 환상이 나옵니다. 측량줄 뭔지 아시죠? 이렇게 옛날에 건축해 보신 분들은 알지만 저희가 담을 쌓을 때에도 이렇게 측량줄을 쫙 놔서 이게 담이 똑바로 쌓이는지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제 환상에 대해서 세 번째 환상인데, 우리가 이제 노파심에 이 환상 환상 얘기하니까 성경에 있는 환상의 거의 대부분은 개인 신상에 관한 게 아니라 공동체의 현재나 미래에 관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기 위함이에요. 성경에 보면 개인의 신상에 대한 환상을 봤다는 건 없어요. 대부분은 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뭐 내가 당신을 향해서 무슨 환상 봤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된다 하는 거는 따라하겠습니다. 98% 사입입니다. 그 2%가 나, 왜 제가 98%라 그랬냐면 개인 신상에 대한 환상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개인 신상에 대한 환상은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특별한 목적을 위한 환상이었어요. 대표적인 게 사도행전 10장에 나오잖아요. 베드로가 환상을 보고 나중에 누구에게 찾아가요? 고넬료를 구원하기 위해 찾아가잖아요. 이런 거 외에는 다른 환상은 없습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이 측량줄을 잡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해요. 이분이 누구냐면 1장에 나오는 홍마탄 분으로 구약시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요. 여러분, 이 측량줄이 등장했다라고 하는 거는 건축과 관련된 환상일 확률이 높다는 거고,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 재건에 대한 환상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렇게 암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측량줄을 잡고 있는 주님을 향해서 2절에서 스가랴가 물어요. 2절에 보면 당신은 어디로 가십니까? 여기 내가 어디로 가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이게 반말이 아니고 그 천사를 향해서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묻는 거예요.
자, 이 물음에 주님은 내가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간다 나오잖아요, 2절에. 그리고 스가랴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자 예수님이 나가시면서 다른 천사를 만나서 3절에 보면 다른 천사를 만나서 그 천사에게 스가랴에게 달려가서 예루살렘 성의 회복과 중흥의 뜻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4절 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이 말씀을 갖다가 스가랴에게 전한 거예요. 여러분, 이는 바벨론에 의해 폐허 상태였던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어서 번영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은 성곽이 없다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이 엄청나게 번영을 해서 퍼져나가서 성곽을 지을 수 없을 정도로 번영할 거다라고 하는 은유적인 표현이고요. 여러분, 이 소식을 갖다가 달려가서 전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보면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 재건을 통한 회복과 번영의 날이 긴박하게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할렐루야. 네. 자, 이어지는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손수 예루살렘의 불성곽이 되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성전 재건을 위해 귀향했으나 변변찮은 성벽 하나 없이 대적과 들짐승들의 위협 속에서 늘 간이 콩알만해져서 살아야 했던 귀환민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신다고? 그러면 더 이상 무서울 게 없지. 열왕기하 6장 14절 이하에 보면 도단성을 겹겹이 에워싼 아람의 특공대에 의해 포위당한 엘리사 이야기가 나와요. 이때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성을 겹겹이 둘러싼 아람 군대로 인해서 벌벌 떨었지만 엘리사는 일체의 미동도 없이 평온했습니다. 그 이유는 엘리사가 뭘 봤어요? 그 도단성을 불말과 불병거로 지키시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불성곽이 되어주마 하신 약속은 엘리사를 둘러 진친 불말과 불병거를 연상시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걸 떠올렸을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불성곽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굳게 의뢰했을 때에는 물맷돌 하나 가지고도 누굴 쓰러뜨렸어요? 3m에 달하는, 거의 3m 가까운 골리앗을 쓰러뜨렸어요. 근데 다윗의 믿음이 흔들렸을 때에는 이 골리앗의 칼을 나중에 다윗이 얻거든요. 그 골리앗의 칼을 얻고도 두려움에 꽁꽁 묶였던 것들을 봅니다. 여러분, 중무장해도 두렵듯이 직장 좋고 통장 잔고가 넘치며 건강해도 불성곽이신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가 없는 인생은 늘 불안에 떨 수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은 불성곽 되어주심아 약속하신 이 하나님을 꼭 붙들므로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좀 사자처럼 담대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늘 하나님을 보는 가운데 호들갑 떨지 않고 그냥 여기서 뭐 난리 났다 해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 사자처럼 담대했으면 좋겠어요. 힘들면 뭐 좀 힘들지 뭐 지나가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데 나는 넉넉히 이길 수 있어. 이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어지는 5절에서 하나님은 다른 약속도 더하십니다. 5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뭐가 되겠다고요? 영광이 되리라. 영광이 되리라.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은 이스라엘에서 오기도 하시고 떠나기도 했어요. 사무엘상 4장 이하에 보면 타락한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은 당신의 백성들이 반역할 때에 가차없이 떠나갔습니다. 이것을 익히 알고 있었던 귀한 민들 마음속에는 늘 이런 무거운 마음이 있었어요. 조상들과 우리가 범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떠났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생하고 힘들고 아픈 거다. 자, 이런 생각에 처진 어깨로 풀죽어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재건해서 내가 그 가운데로 돌아와서 너희의 영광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찬가지로 오늘 나 자신, 내 교회, 이 민족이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고 있는 곳인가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 내가, 내 가정이, 내 교회가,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범죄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이곳에서 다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그런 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의 이 촛대가 다른 나라로 옮겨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이런 진실 속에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내 삶, 내 가정, 우리 교회, 이 민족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현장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기쁨으로 머무는 곳인가? 여러분, 성령의 전인 우리가 기도로 성령님과 동행하며 말씀 따라 살면 하나님의 영광은 나를 통해 찬란히 빛나게 돼요. 반면 내가 말씀과 기도를 외면하고 세상을 쫓기에 바쁘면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비친 급격히 소멸됩니다. 그래서 이 불꽃 목사라고 하는 김남준 목사님 이런 얘기를 했어요. 들어보세요.
우리가 기도의 의무를 감당하지 않는 것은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나태한 본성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물러나 침륜에 빠지는 데에는 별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법이라는 책을 읽으며 공부할 필요도 없고 짐승같이 사는 법을 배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게으른 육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자기 편할 대로 살면 됩니다. 수면의 방탕함으로 인해 낭비되는 시간 중 단 30분만이라도 간절히 기도하는 일에 투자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놀라운 변화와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체는 단 1분이라도 누리던 죄악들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저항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예배하며 말씀 배우자면 왜 그렇게 싫증을 내고 쉽게 지치며 금방 금방 만족해 버리는지. 이 드라마는 본방에 재방까지 봐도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기도하자면 한참 기도한 것 같은데 눈 뜨고 시간 보면 한 3분 지나가 있고 <laughs> 막 또 열심히 기도하고 시계 보면 한 5분 지나가 있고. 여러분, 이런 영적 빈곤의 현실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머물기에 너무나 궁색한 모습으로 오늘 내가 살고 있지는 않은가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머물기 위해서 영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붙어있기 위해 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족 안에 머물 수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족에게서 떠나갈 수도 있어요. 사무엘상 4장에 보면 대제사장 엘리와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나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 순결하고 거룩했어야 마땅하나 이 두 아들들은 탐욕과 식탐, 성욕의 노예가 되어서 시정 잣배만도 못하게 살아요. 대제사장들이 뭐 간음하고 뭐 하나님 앞에 바치는 물건 중에 좋은 거 있으면 자기가 빼돌려 갖고 자기가 먹고 하나님 앞에는 이상한 거 갖다 드리고 뭐 이러면서 살았어요. 결과 하나님이 이들에게 격노하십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가문이면 요즘 말로 말하면 무슨 뭐 대형교회 무슨 목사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집안 아니에요. 근데 그럼 어떻게 되냐? 나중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터에 나가서 비참하게 전사하고 엘리는 아들들의 전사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그 자리에서 즉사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런 비극 앞에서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들을 낳다 난산으로 죽어가면서 며느리도 죽어가는 거예요. 아들 낳다. 그 이름을 갖다가 이가봇이라고 지어요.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이 이가봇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갔다. 이렇게 이름을 지으면서 죽어갑니다. 여러분, 얼마나 비극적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 앞에 구별되고 성별된 가족이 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하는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교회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강력하게 임재하는 곳으로, 교회가 교회다울 때 하나님의 영광은 어두운 세상을 다 밝힐 정도로 교회를 통해 찬란하게 빛을 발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나님의 제자 공동체가 빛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화려한 꽃일수록 떨어지면 그 무엇보다 추하다. 여러분, 백합이 그렇게 예쁜데 시들면 시커매지잖아요. 타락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교회만큼 여러분 정말 이렇게 추한 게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 근데 안타깝게도 타락한 욕망 성취 복음이 강단을 점령하고 세상보다 더 세속화된 교회, 그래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지경에 이른 오늘날 조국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상실한 지 오래됐어요. 여러분, 지난주 총회에서 명성교회 세습안을 갖다가 이 총회 임원들이, 이 명성교회 돈과 교권에 휘둘린 임원들이 그냥 이거 다 다시 다 무마시켜 버렸어요. 그리고 자기의 뜻에 반하는 장로회 신학대학교 총장 인준을 갖다가 거절시켜 버렸습니다. 이 세습한 목사 부자 이 두 사람 때문에 우리 교단이 완전히 이번에, 저는 제가 왜 이 통합교단에 있어야 될지 막 회의가 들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있습니까? 저희 교단도 문제가 심각합니다. 교단이 쪼개질 수도 있어요. 이러면 명성교회를 지지하는 파와 어떤 그 개혁을 지향하는 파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반대하는 분들은 이번 총회 무효소송을 갖다가 또 사회법으로 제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가고 혼탁해요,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 여러분 그 총회, 성총회라 그래요. 모이면 뭐 가운 입고 뭐 목사들 총회장 나와갖고 거룩하지, 이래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주님의 교회는 신부로, 그리고 주님을 배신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성도 그룹을 갖다가 창녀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신부와 창녀의 차이는 누가 더 화려하고 예쁘냐가 아니라 누가 더 순결한가예요. 여러분, 교회가 교회되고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건 교회가 크고 건물이 화려하고 뭐 카페가 있고 식당이 넓고 뭐 최신식 장비 수억 원짜리 장비가 들어가 있고 뭐 온갖 화려함이 있는 교회가 아니라 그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교회인가, 아니면 타락한 세습이나 일삼고 돈으로 교단을 갖다 쥐고 흔드는 그런 교회인가, 더러운, 여러분 그 차이예요. 그런 교회는 음녀예요, 음녀. 요한계시록 요한이 음녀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건 음녀라고. 거룩함이 주님의 신부된 교회의 제1의 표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구성하고 있는 그 교회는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서의 교회로 구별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말씀대로 살아가셔야 돼요. 저도 목사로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혀를 끌끌 차는 그런 목사들과 다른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거든요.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매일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고 우리 그 교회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작아도 칭찬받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서머나교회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얼마나 교세가 작고 보잘것없어서 근데 칭찬하시잖아요. 네가 적은 믿음으로도 네 믿음을 크게 지켰다. 자, 이어지는 6절로 9절은요, 포로 시대가 끝날 것에 대한 예언으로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빠져나올 것을 촉구합니다. 오호라, 너는 북방 땅에서 뭐 하라고요? 도피할지어다. 북방 땅은 바벨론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너희가 빨리 도피해라. 그러니까 귀환해라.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포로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면서 특별히 여러분 9절 말씀 보세요. 9절. 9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기서 내가 손을 그들 위에 할 때 그들은 누구냐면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손을 바벨론에 딱 위에서 움직이시니까 바벨론이 순식간에 멸망해버리고 너희가 포로에서 해방되게 되었다. 근데 여러분 저기서 손은 따라하겠습니다. 손가락. 손가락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뜻이에요. 내가 손을 바벨론 위에 까딱인즉 바벨론이 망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 포로민들, 대적들에게 성전 재건도 다 막히고 이제 풀 죽어 있는 그들에게 야! 나는 손가락 하나 까딱해서 대제국 바벨론을 순식간에 멸망시킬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그런 전능한 하나님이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너희를 붙들고 있어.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힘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의 손가락 하나만 살짝 까딱하셔도 여러분 이 땅에 그 누구도 순식간에 없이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의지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느 사회학자가 애국기도회라며 모이는 집회 때마다 이 어르신들이 요즘에 그 가면 막 성조기 막 흔든 태극기 성조기 흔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분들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또 그 마음을 또 이해해요. 다 6.25 겪으시면서 어려웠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때 이 한 사회학자가, 불신 사회학자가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혹시 그분들이 하나님보다 성조기 흔드는 거 보니까 미국을 더 의지하는 거 아니냐. 근데 생각해 보니까 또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나라를 누가 지켜줍니까? 미국이 지켜줍니까? 미군이 지켜줍니까? 핵이 지켜줍니까? 아까도 말했잖아요, 여러분. 만리장성 쌓아놓으면 뭐예요? 뇌물 받고 문 열어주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세계 제1의 국가라고 하는 미국, 지금 코로나 사태 속 미국 보세요. 뭐 확진자가 하루에 5만 명, 10만 명 나오잖아요. 그 조그만 바이러스 앞에서도 그 나라가 그냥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런 나라가 우리를 지켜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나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든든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최강의 나라도 손가락 하나 까딱이셔서 없이 하시는 그 하나님만 저와 여러분이 꼭 붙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10절로 13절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건 뭐냐면 메시아 시대의 도래에 대한 환상으로 10절에는 따라하겠습니다. 쉐키나. 네, 이제 영어로 발음하면 쉐카이나. 그런 찬양 중에 쉐카이나 영광 임하소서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쉐카이나. 저기 10절에 보면 쉐카이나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러분 뭘 것 같아요? 뭐가 쉐카이나일까요? 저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 것 같아요? 10절에서. 지금 말씀하셨어요. 머물다. 이게 쉐카이나 이런 뜻입니다. 쉐카이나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장막을 치시고 아예 거기 함께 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 무슨 말이냐면, 야, 힘내. 내가 돌아와서 너희 가운데 장막을 치고 이제 너희와 함께 할 거야. 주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이 말씀을 듣는 이 귀한 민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이 났겠습니까? 여러분, 성전 재건 막혔죠. 포로에서 귀환했는데 먹고 살 길 막막하죠. 힘들죠. 그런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힘내. 내가 너희 가운데 돌아와 너희 사이에 장막을 틀고 너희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을 번성케 할 거야. 내가 그렇게 할 거야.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든든했겠어요. 아, 하나님이 내 가운데 장막 치시고 거하시는구나. 근데 여러분, 이 예언은 그 시대를 넘어서 약 600년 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한 주님의 그 거하심에 대한 예언으로, 여러분, 이 예언처럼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어떻게 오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쉐카이나 하신 거예요. 쉐카이나. 이게 신약에서는 이걸 뭐라고 얘기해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여러분, 좀 이걸 믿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시다니까요. 함께 하고 계시는 것 같지 않을 때도 살다 보면 있어요. 하나님 뭐 하시지? 다 이렇게 힘든데? 다 이렇게 무기력하고 일어날 힘이 없는데? 여러분, 근데 그 가운데에서도 주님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라니까요.
여러분, 이 주님께서 나중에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한번 말씀 볼게요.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할렐루야. 여러분, 보혜사 성령님이 이제는 예수님의 바톤을 이어받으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과 장막을 드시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좀 이거 정말 믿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정말. 그리고 힘냈으면 좋겠어요. 함께 하시는 그 주님. 쉐키나. 지난달 8월에 저희 집 아파트에 있는 그 엘리베이터 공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13층에 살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뭐 저는 운동 삼아 자주 걸어 다니곤 했는데 뭐 이렇게 장이라도 보고 좀 짐이 많으면 그 13층까지 걸어 올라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옆동 엘리베이터를 열어놨고 그 뒤에 옥상을 통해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놔서 하루는 이제 하늘이하고 제가 바깥에 나갔다가 옆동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꼭대기층 15층에 도착을 했는데 엘리베이터가 문이 한 요만큼, 진짜 요만큼 딱 열리더니 멈추는 거예요. 작동 금지. 순간 하늘이가 갑자기 옆에 있는 그걸 잡고 이제 이거 사시 떨듯이 떠는 거예요. 아빠, 이거 엘리베이터 이러다 떨어지면 어떡해요? 그래 제가 이제 긴급 버튼 누르고 경비실 안 받길래 회사하고 직접 통화를 해갖고 사람들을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 10여 분 갇혀 있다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이 후에 하늘이가 제 아내에게 엘리베이터에서 갇힌 이야기를 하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혼자 갇혔거나 비랑 같이 있었으면 되게 무서웠을 텐데 아빠가 함께 계셨으니 너무 든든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거칠고 험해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정말 믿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 지금 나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리고 그 주님은 오늘 달려가서 예루살렘이 재건될 걸 빨리 말하라는 말씀처럼 정말 우리를 향해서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좀만 참아. 다 왔어. 이제 다 잘 됐고 회복될 거야. 내가 너를 붙들고 있으니까 잘 될 거야. 여러분, 그 주님이 지금 우리 옆에서 내 손을 꼭 잡고 나를 이렇게 안고 귀에 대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쉐키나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니까. 힘내, 힘내.
여러분 정말 믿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거라 그랬잖아요. 입으로는 뭐 임마누엘, 쉐카이나 그래 그러면서도 정말 힘들면 계신 건가 안 계신 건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계시다니까요. 이 믿음 갖고 흔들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그때가 멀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곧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반드시 잘 되게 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다 같이 한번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더라. 자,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일어나심이라 제가 했잖아요. 일어나심이라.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심판을 위해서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13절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을 번영케 할 것뿐만 아니라 일어나서 지금 너희를 괴롭게 하는 대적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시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원수마귀가 지금 저와 여러분을 흔들어도 여러분 그거 오래가지 않아요. 전능하신 우리 주님이 일어나셔서 그것들 대적들 다 멸하시고 우리 사방을 평안케 번성케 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날 복음을 대적하고 교회를 적대시하는 원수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사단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달려들잖아요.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겠다고요? 내가 일어날 것이다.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좀 담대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깨 딱 펴고 예수 믿는 사람 왜 우리가 꿀립니까? 우리 뒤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다윗이 그냥 물맷돌 하나 갖고 골리앗을 맞섰잖아요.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그 영적 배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나는 주님이 내 속에서 성령으로 쉐카이나 하고 있는 장막치고 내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영적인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는 자들이에요. 좀 당당하게 사시고 힘있게 사시고 용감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대적하는 원수를 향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는 겁니다. 우울, 그 다음에 불안, 걱정, 염려, 이 더러운 영들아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가라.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권세 안에 다 떠나간다니까요. 내가 명령하면 주님이 일어나셔서 실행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처한 현실이 어둡다고 절망스럽다고 그분의 살아계심에 대해 의심하는 말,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엎드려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은 거예요. 그럼 우리 중에 지금까지 한 번도 실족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어요? 저는 실족 안 했겠어요, 여러분? 넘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쉐카이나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혹여 넘어질지라도 우리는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거예요. 다시 일어날 겁니다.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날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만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포로에서 해방되어 돌아왔지만 모든 것이 다 무너져 있었던 예루살렘, 먹고 살 길도 막막하고 성전도 재건하다가 막혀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낙심 가운데 있던 그들을 향해 성전이 재건될 것이고 성벽이 재건되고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하며 크게 번성할 것이라고, 내가 일어나 대적들을 멸망시킬 거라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은혜의 약속인 줄 믿고 붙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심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대적하는 영적 권세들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전능한 능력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넉넉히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곧 회복의 날을, 승리의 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가 믿음의 결말을 눈으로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